안녕하세요. 분양의 만족, 분만입니다. 재생 속도가 빠르면 화면을 손가락으로 톡톡 쳐주세요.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관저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모집 공고, 청약 진행 상황, 당첨자 발표 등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지하 이 층, 지상 최고 이십오 층의 구조로 총 육백육십 세대 중 오백이십팔 세대를 분양 예정이며 청약 일정은 특별 공급이 시월 삼십일 시작되고 일 순위 청약은 시월 삼십일일, 이 순위는 십일월 일일에 진행되며 당첨자 발표는 십일월 칠일과 팔일에 있습니다. 분양가는 평당 평균 천칠백만 원대로 설정되었으며 대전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과 계백로, 서대전 아이씨 등의 편리한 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. 주변 교육 환경도 우수하며 청약 자격은 대전, 세종, 충남에 육 개월 이상 거주한 사람에게 주어집니다.